안녕하세요, 오시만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번 주 목요일 저녁 8시 30분부터 앞으로 매주 라이브 방송을 할 겁니다. 목요일날 일이 생기면 금요일날 저녁에 라이브 방송 할 거고요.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앞으로 매주 방송할게요. 원래 라이브 방송을 작년부터 할 생각이었는데 작년에 내가 좀 열심히 일을 하면은 돈도 벌고 삶이 안정될 것 같아서 라이브 방송을 뒤로 미루고 일에 전념했어요. 그래서 좀 돈을 모으긴 했는데 내가 여러 차례 얘기했듯이 올해 아프고 내 아내도 수술을 받아서 그간 모았던 돈을 이래저래 병원비로 다 썼습니다. 내 아내는 원래 2년 전부터 수술을 받았어야 되는데 내가 돈이 없어서 차일피일 미루다가 올해 이제 수술 받을 예정이었고요. 근데 나는 아플 예정이 없었는데 갑자기 아파버리는 바람에 좀 병원비가 나갔고, 보험비로 돌려받았지만 그래도 100% 돌려받은 건 아니고, 그리고 내가 석 달 동안 일을 못하면서 한 700에서 한 1000만 원 못 번 게 좀 타격이 컸죠. 내가 병원에 누워있으면서 이런저런 생각이 많았어요. 유튜브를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처럼 유튜브 하는 거는 내 삶을 좀먹는 거거든요. 이렇게 한다고 구독자랑 조회수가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예 유튜브를 접고 일에 집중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접으려고 마음 먹을 때마다 그 호주 형님하고 김채준 변호사님이 100달러, 10만원, 20만원씩 후원해 주시면서 그래, 유튜브 접지 말고 열심히 해보자, 이런 결의를 다질 수 있게 해줬죠. 그래서 내가 유튜브를 안 올리면 이제 형님 영상 언제 올려요? 형님 영상 보고 싶어요. 형님 간간히 소식이라도 들려주십시오. 유튜브는 접지 마세요. 이런 댓글들 보면서 많은 용기와 위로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진짜 유튜브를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을 먹은 게, 원래 유튜브 영상을 한 달에 하나, 두 달에 하나씩 올리면 노출 진짜 안 돼서 조회수 안 나와요. 근데 두 달 만에 한번 영상을 올렸는데도 조회수가 4,500 정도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도 내가 뻘소리를 해도 항상 4,000명 이상은 봐주시는구나. 그래, 한번 열심히 해보자. 그래, 10만 한번 찍어보자. 이렇게 날 찾아와 주시는 분들한테 내가 정말 잘된 모습을 보여줘 보자 라고 마음을 먹고 이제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 금요일 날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과연 예고도 없이 금요일 황금 시간대 라이브 방송을 켰을 때 내 볼 거 없는 라이브 방송에 몇 명이나 찾아올까. 그래서 라이브 방송을 켰는데 시작하자마자 한 1, 2분 만에 한 서너 명 들어와 주시고 한 10분 지나니까 한 20, 30명 들어와 계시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한 평균 64명, 68명 정도 들어와 주셨고 최고가 88명. 정말 감사드려요. 저는 정말 이렇게 많이 들어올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근데 내가 라이브 방송 뭐 테스트 하려고 킨 거고 뭐 별 준비 없이 시작한 거라 저번 주 라이브 영상을 다시 보니까 말도 많이 더듬고 좀 그랬더라고요. 근데 내가 라이브 방송 뭐 거의 처음 하는 거나 마찬가지여서 허공에 대고 말하는 거라 좀 말하는 게 어색해요. 근데 뭐 자꾸 하다 보면 이제 익숙해지겠죠. 그래서 이런 부족한 나의 방송을 들으려고 찾아와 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라이브 방송 진행 방식은 첫 번째는 이번 주의 핫 이슈와 빅 뉴스 하나 다룰 거고요. 두 번째는 뭐 빚, 사업, 결혼, 연애 뭐 이런 주제로 내가 무작위로 하나 잡아서 그냥 이야기할 거고, 그냥 여러분 그냥 내 이야기 그냥 들으시면 됩니다. 또 세 번째는 이제 구독자 사연 듣고 이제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이제 채팅창 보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이제 라이브 방송을 이제 마칠 겁니다. 내가 조금 여유로워지고 좀 방송에 익숙해지면 디스코드 쌍방향 소통하면서 또 방송도 진행할 거고요. 이런저런 생각은 많아요. 근데 내가 아직 경험이 부족하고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예상하는 걸 잘 추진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꾸준히 날 지켜봐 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이번 주 목요일 저녁 8시 30분에 봬요. 편히 주무시고 안녕히 계십시오. 그럼 목요일날 뵙겠습니다. 빠잉.